태국으로 여행 갈 계획이 있거나 현재 태국에 거주하시는 한국분들 모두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태국 범죄 조직 차이나갱에서 한국인을 대상으로 무차별적 납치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현재 한국인 단체 관광객이 잡혀갔고 몸값을 요구하고 있는데 이 금액만 무려 일 인당 십억으로 엄청난 돈입니다. 이에 따라 조만간 태국은 여행금지국으로 지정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요? 현재 태국 내부에서는 태국 자체 조직보다는 중국 조직이 활개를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이나 갱의 범죄는 태국에서는 이제 거의 일상이 된 수준인데요. 파타야 경찰은 지난달 납치 의뢰를 받고 피해자의 손가락을 자르는 영상을 사건 관계인에게 보내 이들을 협박한 차이나 갱 두목과 조직원들을 체포했습니다. 경찰은 피해자를 풀어주는 대가로 십일억 이천삼백이십만 원을 요구한 갱들의 조건을 들어주는 척하며 접근해 이들을 검거한 것이었죠. 이외에도 차이나 갱들이 고액의 월급을 미끼로 일부 태국인들을 유인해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주의 감금소로 보내 강제노동을 시킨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죠. 고액 수익을 보장한다 는 채용 광고를 에스엔에스에 대대적으로 올렸고 동시에 고용한 여성 조직원을 통해 가짜 연애를 하게끔 하고 일부 브로커들은 경찰 행세까지 하며 수많은 태국인을 유인한 것인데요. 돈과 사랑에 속아 납치된 태국인들은 폐쇄된 건물 안에서 콜센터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차이나 갱은 당초 약속한 월급 이천 달러에 사분의 일도 안 되는 박봉을 지급했는데 그나마도 숙박비와 식비를 제외하면 매달 이백 달러도 받기 힘들었죠. 콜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잠을 재우지 않았으며 구타도 일상적으로 반복됐으니 지옥을 탈출하는 유일한 방법은 합의금 이만 달러를 내는 것뿐이었습니다. 한국 돈으로 약 삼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은 한국 사람에게도 부담인데 태국 사람에게는 평생 만져볼 수도 없는 큰 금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검거된 범죄 조직도 막상 교도소에 가면 왕처럼 떵떵거리고 지낼 수 있는데요. 바로 태국이기 때문입니다. 태국에서 경제난으로 일자리를 잃은 실업자들이 불법 약물 판매 등에 손을 대는 바람에 교도소가 만원인데요. 경제위기 이후 약물 범죄로 인한 수감자가 급증하고 있으나 이들을 수용할 시설 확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니 대부분의 것들을 돈을 내고 사야 합니다. 입고, 자고, 먹는 것까지요. 죄수들은 감방 안에서 잠잘 때를 제외하고는 앉아서 티비를 보는 것이 고작인데 실내 온도는 약 삼십 도를 넘어 말 그대로 찜통인데 몸을 움직일 공간도 없어 이 온도를 그대로 느껴야 합니다. 천 명 정원에 약 사천 명이 복역하고 있으니 태국 내에서도 가장 혼잡하고 교도관들이 관리조차 할 수 없죠. 게다가 항상 예산이 부족해서 먹는 것도 돈을 주고 추가로 사 먹지 않으면 바로 영양실조가 걸릴 정도이고 쾌적한 방을 쓰려면 싸움에서 이기거나 교도소의 왕 마음에 드는 것밖에 없다는데요. 여기서 권력을 얻으려면 일 순위가 돈이고 이 순위가 싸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범죄 조직에 가담했던 사람들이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높은 서열이 되고 바깥에서 생활했던 것처럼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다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이것에 비하면 한국 교도소는 시설이 좋고 형량도 태국보다 낮아서 태국 범죄자들이 두려워하지 않고 범죄를 저지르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 홍콩인은 방콕 공항에서 인신매매단에게 납치를 당한 적이 있는데요. 진차이 첸은 태국 방콕을 홀로 여행하기 위해 수완나품 국제공항에 도착했는데 첸은 비행기에서 내릴 때부터 인신매매단 표적이 됐습니다. 입국 심사, 보안 검사 등을 거치는 도중 이들에게 포위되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수화물을 찾고 공항 입구로 향하니 흰색 밴이 대기 중이었다고 하는데요. 첸은 순순히 말을 듣지 않으면 목숨이 위태롭다는 이들의 협박 때문에 따라갈 수밖에 없었다. 인신매매단은 첸의 남편에게 연락해 약 삼억을 요구했는데 남편은 첸이 무사하기만을 바라며 돈을 건넸으나 인신매매단은 이후에도 이억을 추가 요구했죠. 첸의 남편은 결국 경찰에 신고했으며 태국 현지 경찰은 수완나품 국제공항 씨씨티비 영상을 확인해 범인 검거에 나섰는데 수사를 눈치챈 범인들은 방콕에 첸을 방치한 채 달아났다고 합니다. 이들은 유명한 인신매매 범죄단이었는데요. 이 외에도 위험한 건 더 있습니다. 태국을 그냥 휴양지로만 알고 계실 수 있지만 남부 지역은 지금 이 순간에도 피 튀기는 전투를 하고 있습니다. 태국은 상당히 큰 나라입니다. 동남아시아의 중앙에 위치해 있으며 교통 요충지이기도 하고 또 네 개의 국가와 국경을 맞대고 있죠. 그리고 총 인구의 구십오 퍼센트는 불교인데 나머지 오 퍼센트의 무교, 이슬람교, 기독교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태국은 국민 대부분이 불교 신자이지만 딥 사우스로 불리는 최남단, 얄라, 빠따니, 나라티와주 등은 무슬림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곳은 과거 이슬람 통치자인 술탄이 다스리던 빠따니 왕국 영토로 문화적으로 이슬람권인 말레이시아와 더 가깝죠. 이런 탓에 이곳이 천구백구 년 영국과의 조약에 따라 태국에 합병되자 이슬람계 말레이족 중심의 반군 세력은 분리주의 무장투쟁을 전개해오고 있는 것입니다. 남부지역, 즉 말레이시아와 국경을 접하고 있는 지역은 말레이어인 언어를 방언처럼 구사하며 말레이시아식 풍습, 관습을 가지고 계속해서 무슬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슬람 분리운동은 아직까지 진행되는 태국의 문제이기도 하죠. 이 분쟁은 현재 태국의 네 개 주에서 일어나고 있으며 관광객이 없는 곳으로 여행을 가겠다고 하는 일부 사람들이 이곳에 가서 테러에 휘말리기도 합니다. 특히나 이들은 조직적으로 움직이는데요. 삼 일에 한 번꼴로 이 지역에선 테러가 생기는데 이들은 점차 대담해졌고 지방 고위급 경찰, 선생님, 정부 요원 등 눈에 거슬리는 인물은 모두 제거했죠. 이천사 년에는 나라티왓 육군대대가 무장한 분리주의자들에게 공격을 당하며 무기를 노획당했고 학교 이십여 곳에 방화가 일어나기도 했는데 당시 노획당한 무기는 수류탄, 머신건, 자동소총 등이 있으니 웬만한 군대 수준의 무기를 갖췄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게 다 옛날 일이라고 치부하기에는 올해 삼월에는 한국에까지 알려질 정도로 큰 규모의 테러가 있었습니다. 빠타니, 얄라, 나라티왓, 송클라 등 태국 남부 네 개 주에서 방화로 추정되는 화재가 동시간대에 잇따라 발생했는데요. 최소 마흔 곳에서 전신주와 자동차, 상점 등이 불길에 휩싸이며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오랜 기간 이어진 무장투쟁으로 인해 희생자도 많은데요. 폭력 감시단체인 딥사우스와치에 따르면 분리주의 이슬람교도의 테러가 본격화한 이천사 년 이후 이 지역에서만 칠천삼백여 명이 사망했고 일만 삼천오백여 명이 다쳤죠. 올해 사월에는 태국 남부 나라티왓주 루소 지역에서 반군 공격을 받은 지역 경비대 자원봉사자 두 명이 숨지고 아홉 명이 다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이것 역시 이슬람 반군의 테러였습니다. 태국 정부는 계속해서 이슬람 반군을 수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점점 검은 세력이 되었고 태국의 대마초 합법화로 인해 완전히 범죄 집단이 되었는데요. 과거에는 그래도 분리주의라는 명분이 있었다면 이제는 명분도 없는 완벽한 범죄 집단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남부에서만 활동하지 않고 수도인 방콕을 중심으로 활동하는데 여기에 여행객들이 휘말리게 된 것이죠. 태국에 사는 사람들도 사실상 남부지방에 가지 않기 때문에 이런 사실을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는 남부가 아닌 태국 수도에서마저 테러와 납치, 인신매매를 걱정해야 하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굳이 태국을 가겠다는 주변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말려야겠죠. 모쪼록 한국인에게 큰 피해가 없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강산티비였습니다.